탑 루시안에게 호되게 당한 지난날. 복수는 복수를 낳는 법. 금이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
鬼をかばうなど明らかな隊列違反。
상대 탑은 현재 1tier로 자리 잡은 내개년인 티모가 왔어요. 이 친구는 보통 가운데나 부시 속에 영역 전개를 하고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. 게다가 불속성인 경우가 허다해서 맞짱시 조심하도록 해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나가지 말아야지. 어? 뻔할 뻔짜다. 어? 어디까지 할 셈이야? 에구머니, 이게 웬 떡이? 오소리고기 고소하이 차차차 튀기네. 넌 좀 생각이자에 앉아있다 와라. 어? 헤일 하이드라, 헤일 하이드라. 왜 맨날 상대 정글이 먼저 오는 거야? 얕보지 말아요. 명색이 탑루시안이랍니다. 요 녀석? 어? 이키타이, 이키타이. 나니모 나카타. 빅 웨이브가 쌓이고 있어. 정글님, 정글님, 딜교해 놓을 테니 다이브 각 봐요. 당연히 제 근처에 계시겠죠?
칼날부리 존마트.
왜 세상은 나에게만 가혹해. 하지만 난 노력의 천재. 추털이다. 이거 순적폐 챔피언 아니야? 상대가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플래티넘사 솔랭이었어요. 이 정도로 패버렸으면 이제 절대 지지 않겠죠? 지금의 난 페이커 하레비가 와도 못 이겨. 거기 숨어 있어. 어? 라칸 W는 돌풍. 어? 왜 돌풍이 안 나가? 돌풍이 왜 1번인 거야? 거긴 임산부석이야. 이키타이. 이 정도 했으면 킹각선에서 뭔가 해주겠지? 아주 좋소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야? 이거나 먹어라. 이게 바로 마사지건이야. 컷. 또 정신 못 차려? 그러다 너 죽어. 어? 루송합니다. 루송합니다. 오만한 제 자신을 탓하겠습니다. 그건 그거고 우리 자크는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? 흠. 빠끄. 이제 저는 사이드를 돌 테니 텔로 합류할게요. 어? 조금만 버텨줘. 영웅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. 범성 고길동으로 돌아갈 때다.
이 정도면 잘한 거지? 안 돼, 안 돼, 세나야. 자크는 홀몸이 아니야. 너가 죽여줘야 둘 다 살아. 아주 좋소. 어? 어? 에미야, Q를 걷다 쓰면 어떻게 살려고. 어? 다 계획이 있었구나. 내가 그만 까불라고 했지? 그렇다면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지요. 안 오면 다 부러져요. 내시 가지야. 왼보랄 컷. 왠지 이건 질 것 같은 느낌. 하지만 왠지 빼기 싫은 느낌? 그런 내가 싫지 않은 느낌? 이 정도면 it's okay야. 어? What's going on? What's going on? 모두 자크에게 힘을 줘.
으하하하, 나약한 인간들.
너무 좋소. 어? 그만, 그만. 그건 과해. 거긴 할미 똥 나오는 군형이야. 어? 그거 맞아요? 어? 괜찮아요? 우리도 마냥 약하지만은 않거든요. 또 까불어? MBTI가 ENFP신가? 어? 스트롱이셨네요. 어느새 이렇게 훌쩍 커버린 거야. 덕분에 처참해진 팀의 상황.
울지 마라, 꼬맹이.